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게 뭐 마이크가 없어갖고 이어폰으로 마이크를 대신하고 있는데 그 볼륨을 키워야 돼요. 볼륨 이빠이. 아니 이빠이가 아니 최대한. 됐어요? 아, 지금 이 조금 전에 도착한 촛불에서 전향한 어, 태극기로 전향한 그 젊은 청년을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일로 오세요, 청년. 인터뷰 지금 생방송하고 있습니다.
아, 그 유튜브에 올리시, 올리시.
아, 지금 나, 에, 네, 페이스북으로 나가고 있어, 지금. 생방송. 이쪽으로 이거, 화, 이거 조명 때문에. 아, 저기, 이 학생은 너무 잘생겼고, 거의 뭐, 내가 볼 때는 연예인급이에요. 그래서 초, 예, 촛불에서 태극기로 전향한 젊은 청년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이,
이거, 이거 우리 돈이 없어서 그 이어폰으로.
네. 아, 반갑습니다. 네, 애국시민 여러분. 네, 그동안 광화문에서 일 차부터 십 차까지 촛불 집회를 박근혜 <laughs> 퇴진을 외치다가 예, 태극기로 전향한 예, 한 청년입니다. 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광화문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여러분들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동안 수도 없이 앞장서가면서 박근혜 퇴진을 외치면서 그렇게 광화문에서 촛불을 들었습니다. 네, 그동안 <laughs> 촛불을 들면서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박근혜 대통령 퇴진이라고 외치는 그 무리들이 왜 국가안보를 위협하고 무대 위에서 대놓고 국정원 해체인지 이석기 석방이니 그거를 대놓고 외치는 신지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까? 저는 그동안 대통령 조형물을 갖다 놓고 흉물스러운 조형물을 갖다 놓고 아이들 보고 망치로 내려치라는 모습을 제 두 눈으로 똑똑히 봤습니다. 이게 민주주의입니까? 이거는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어떻게 그게 민주주의입니까? 한 나라의 국가 수장을 잘못했다는 이유만으로 광화문에서 아이들 보고 망치로 내려치고 피 흘리는 조형물을 갖다가 신문지를 던지라고 하고, 이거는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민주주의가. 제가 그동안 광화문의 촛불을 들으면서 그 광경을 많이 봐왔지만 이거는 아닙니다. 예. 이석기 석방, 한상균 석방, 태극기를 불태우고 사회주의가, 사회주의가 답이라는 배지를 나눠주고 나만의 혁명정부를 세우자는 그 메시지를 온 국민에게 알리는 그 파렴치한 광화문, 여러분들 아십니까? 노동가 틀어주면서 그 모습 노동자가 주권이라니, 민노총의 하수인이라니, 대한민국에서 어찌 그렇게 그 자존심인 광화문에서 그 현장이 발생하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아마 많은 시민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잘못된 거 알면서도 누구 하나 말리는 사람 없고 그게 정당화인 마냥 그게 어떻게 지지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광화문은 그 더 이상의 어느 순수한 그 집회가 아닙니다. 정말 진짜 우리는 민노총의 선동을 받고 민노총의, 민노총의 지지를 받으면서 그동안 촛불 시위를 들었던 사람들입니다. 제가 태극기로 전향한 이유요? 어느 증거 하나 나온 거 있습니까? 증거가 어디 있는데요? 여러분들 물어보시면 똑바로 대답을 못해요. 제가 많이 봤습니다. 제가 많이 물어봤고요. 탄핵이 가결인지 인용인지도 모르는 어린 학생들이 그냥 좋다고 외치는 모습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정말 우리나라가 자랑스럽고 그 조국을 위해서 사랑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거기서 이석기 석방이니 사회주의가 답이라니 그런 걸 외칩니까? 예? 많은 청년 실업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 야당에서는 문재인, 대, 문재인 씨가 청년들 일자, 공무원 구십, 구십만 자리를 만들겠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었어요. 삼성에 들어가기 위해서 청춘을 바치고 그런 사람들이 울부짖고 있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저는 자유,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 끝까지 싸울 겁니다. 촛불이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잘못된 민주주의예요. 예.
아, 끊지 말아요, 도둑하게.
아, 예, 그래요?
예, 예. 저 너무 감사하고 하여튼간 여기 보시는 그 뭐야 이거 시청자가 아니고 뭐라 그러지?
예.
이거 에스엔에스니까 애국 시민 여러분 일베에 올려주시고 이건 팩트입니다. 저희가 뭐 이 젊은 청년을 뭐 돈 주고 사주한 것도 아니고 스스로 자기가 그, 예.
그거 주세요. 예. 절대 일당 받고 나온 사람 아닙니다. 일당 받은 사람을 제가 오히려 고소할 거예요. 십오만 원 받았다고요? 오만 원을 받았다고요? 어디서요? 저는 돈 한 푼 안 받았는데요? 제가 박사모라고요? 아니면은 제가 누굽니까? 예? 여, 똑똑히 기억하십시오. 예? 일당 받았다고 하는 사람들 똑똑히 지켜보십시오. 예? 일당 받았다고 하는, 일당 받아요? <laughs> 미친 거죠. 예? 제가 오히려 고소할 판입니다. 저는 끝까지 싸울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이래서 빨갱이들이 많지만 대한민국은 희망이 있습니다. 그 바닷물이 구십구 퍼센트가 짠 게 아니고 오 퍼센트가 짜서 바닷물을 이루듯이 정말 이런 젊은, 어, 개념 있는 청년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도 대한민국이 희망이 있습니다. 어, 지금 옆에서, 어, 며칠 전부터 계속 고생하시는 대한민국 시민, 애국 시민연합 사이버 단장, 어, 저 네이버에서는 좀 우습게 보더라고요. 혼자 와서 이런 걸 막 하고 그러니까. 근데 혼자 온 게 아니라 서로 시간들이 안 맞아서 이걸 혼자 오셔서 꾸미고 그랬는데, 이제 앞으로 여기 이제 벌떼처럼 몰려올 것이고, 네이버가 뉴스 편집 금지, 뉴스 금지 할 때까지 저희는 여기서 일 년이고 이 년이고 할 겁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김상진 그 사이버 단장님의 인사 말씀을 듣겠습니다. 단장님, 인사 잠깐만 해주십시오. 이게 마이크예요, 이게.
예, 마이크예요.
<laughs>
지금 그 엘이디 조명판에다가 네이버는 뉴스 서비스를 중단하라. 국민이 개 돼지로 보이나. 지금 그렇게 지금 써놓고 네이버 직원들이 볼 수 있게끔 지금 네이버 직원들이 이쪽에서 다 쳐다보고 있습니다. 이 글씨가 아침에 써지고 나서부터 네이버 직원들이 긴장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쪽 출입구로 아예 원천 봉쇄를 해서 출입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 아마 지금 좌파들이 그 전체적으로 공격을 당해본 역사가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격에 대해서 뭐 저희들도 어떤 나름대로 대응을 한다고 하는데 대응을 할 것이고 우리는 그것을 반드시 이겨나갈 것입니다.
이런 거 사진 찍어주세요. 완전 영상품이에요.
저들은 돈도 많고 권력도 많고 당장 이 성남 공화국 같은 데서 이재명이가 지원을 해주고 있고 저희 텐트도 못 치게 하고 있고 지들은 다 텐트 치면서 그 야간에 텐트 치는 것은 정말 인권의 문제인데 못 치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기서 차에서 잘 겁니다. 차에서 자야죠. 법대로 해야 되니까. 그러면서 협상은 또 할 겁니다. 정말 인권을 자기 마음대로 인권을 가진 자들 정말 역겹습니다. 아무튼 지금 저희 계획은 약 십여일간, 내일부터 약 십여일간의 네이버에게 기회를 줄 계획입니다. 십여일 동안에 정치 중립을 지키기 위한 사회, 회사에서 어떤 정책들을 내놓기를 요구를 할 겁니다. 그리고 십 일 이후에 그런 정책들이 제대로 된 정책들이 안 나온다든지 저희 요구를 개무시했을 때는 저희들도 나름대로 행동을 들어갈 계획이 있습니다. 그 행동 계획은 네이버한테 가르쳐주지 않을 겁니다. 그때 되는, 그때 네이버가 저희들을 원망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네이버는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돈을 벌어먹으면서 북한 사이버 부대에게 사이버 영토를 지금 내주고 있고, 그들이 대한민국 사이버 영토 안에서 온갖 못된 짓, 즉 남남 갈등, 지역 간 갈등, 계층 간 갈등, 반정부 활동, 선거 개입, 그리고 최순실 사태와 같이 없는 사실들을 만들어서 유포해서 국민들을 완전히 이분으로 나누는 그런 영토를 북한 사이버 부대원들이 활동하게끔 방치시키고 있습니다. 오히려 방치에다가 거기에 추가해서 뉴스 편집을 통해서 여론을 더 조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 주식회사가, 어느 감히 주식회사가 정치에 개입을 한다는 말입니까? 이것은 절대 용납할 수가 없고, 정치하는 회사들은 다 망하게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정치는 기본적으로 국민을 이간질시키고 있고 국민을 이 분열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존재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그 네이버 씨이오들이 모르고 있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를 주는 겁니다. 만약에 그런 시간적 여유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변화가 없다면은 이건 씨이오들이 작당을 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완전히 뭉개버릴 겁니다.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모든 역량을 다 동원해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강구를 해서 다시는 주식회사가 정치에 개입을 하는 일이 없도록 만들겠습니다. 그건 국민들이 함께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아, 이거 어두워도 저기 이쪽으로 좀 비춰주세요. 반대로 이거 노, 이거 이쪽 네이버 이걸 내보내야지. 예, 이걸 쭉 잡아주시고, 예, 이게 이제 어, 여기 분당이나 서울 근교 계시는 분들 혹시 지나시다가 네이버 본사 여기 앞입니다. 많이 응원 부탁드리고, 어, 돈이 있, 있으시면 캔커피라도 사주시고, 그러니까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거 시간 있을 때마다 하여튼간 이거 뭐 에스엔에스 방송을 계속 할게요. 예, 여러분 내일 어, 시청 앞에서 뵙기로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